야, 하트야, 길이 없어졌어. <laughs> 여기 길 맞아? 하트야, 여기 길 맞아? 아, 그래도 그늘 졌다, 하트야. 시원한데? 그지? 매미 소리도 좋고, 하트도 좋고. 아, 시원하다. 서. <laughs> 하트야, 맛없지? 아빠 선크림 발랐어. 알았어, 물 타. 자, 물 먹어. 그렇지. <laughs> 시원하지? 자, 아빠도 먹자. 먹어. 하트 여기 물. 응. 여기 먹어, 여기. 그렇지. 그렇지. 하트 시원해? 물 더 줄까? 자, 응. 맛있어? 하트야, 오이 맛있지? 맛있어? 응? 하트 앉아. 그렇지. 먹어. <laughs> 하트 앉아, 앉아, 앉아. 앉아. 앉아, 앉아. 안 돼. 아니야. 먹어. <laughs> 먹어. 이거 다 먹고 싶어? 앉아, 앉아. 하트 앉아. 다리 아파. 기다려. 먹어.
이거 먹어. 오이가 그렇게 맛있어, 하트야. 아, 시원하다, 하트야. 역시 여름에는 숲이 최고야. 그지? 하트 물 줄까? 저기 가서 물 먹자. <laughs> 이렇게 말귀를 잘 알아들어, 하트야. 저기 가서 물 줄게, 아빠가. <laughs> 하트 먹어. 하트 시원하지, 얼음물. <laughs> 하트 시원해. 물 맛있지? 자, 자, 자. 아이고, 잘 먹는다, 우리 하트. 아이고, 잘 먹네. 자, 하트 매미. <laughs> 하트 매미. 자, 냄새 맡아봐. 이거 봐봐. <laughs> 하트야, 여기, 여기, 여기. 하트 여기. <laughs>